빼빼로 과자가 젤리로 출시됐다. 짠. 빼빼빼 빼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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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빼로 초코 젤리. 젤리로 출시됐어. 젤리로 출시됐고 한번 먹어볼게. 이거 빼 이거 초코 젤리 맛. 이거 먹어볼게. 젤리로 출시됐어. 젤리로 먹어볼게. 짠. 빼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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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젤리로 출시됐고 빼빼빼빼빼빼빼 빼빼로 초코 젤리 먹어볼게. 젤리로 출시돼서 젤리로 출시됐고 총 개수가 몇 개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들었어. 여덟 개 들어있고 냄새가 초코 냄새가 나. 냄새가 초코 냄새가 나. 냄새가 초코 냄새가 나고 8개 들어있고 먹어볼게. 젤리 안에 초코가 들어있어. 보면은 젤리 안에 초코가 들어있다. 봐봐, 초코. 짠, 초코. 초코. 젤리 안에 젤리 안에 초코 크림이 들어있어. 젤리 안에 초코가 들어있어. 초코. 짠. 짠. 젤리 안에 초코가 들어있고, 솔직히 막 그렇게 맛있는 맛은 아니고, 그냥 한 번쯤 먹어볼 맛이야. 이거 빼빼로 초코 젤리 이거 사 먹느니 차라리 그냥 오리지널 빼빼 그냥 이거 사 먹느니 그냥 오리지널 빼빼 오리지널 빼빼 오리지널 빼빼로 사 먹고 말겠어. 그냥 호기심에 한번 사 먹을 맛이야. 뭐 그렇게 맛있진 않아. 그냥 호기심에 한번 사 먹을 맛이야. 별로야, 별로. GS25에서 1,500원 주고 샀어. 우리 친구 한 입 줄게. 우리 친구 한 입 줄게. 우리 친구 우리 친구들 빼빼로 초코젤리 한 입. 막 그렇게 맛있진 않지. 막 그렇게 맛있진 않아. 별로야, 별로. 아. 빼빼로 초코젤리 별로. 아.